그래, 덥지 않니?
좀 더워요?
살짝? 왜 하필 너 맨날 추워하면서 왜 맨날 에어컨 바로 밑에 앉는 거야 대체? 어? 야, 이 배 앞은 에어컨이 아예 오지도 않는데 대체 왜 거기 앉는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맞아. 다음 15번 넘어가겠습니다. 접방은 지난 시간에 했었으니까요. 혹시나 접방 이거 잘 못하시는 분은 지난번 선생님 찍었던 인강을 보도록 하세요. 알겠죠? 거기도 걔도 유튜브 올라가 있어요. 정확히는 이제 주태만 유튜브 올리는 거죠. 그죠? 왜 이거 못 듣는 애들이 있으니까. 관종이라서 올리는 건 아닙니다. 네, 있죠? 다음 16번. 아, integral 임마가 임마일 때 F1을 구하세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정적분 있을 때 부정적분 가지고 하는 얘기는 두 개밖에 없거든요. C 쓸 수 있니 없니랑 적분한 놈을 뭐 하면 미분하면 알맹이가 나온다라는 거 됐습니까? 적분한 놈을 미분하면 알맹이고 미분한 놈을 적분하면 알맹이에다가 C 붙는다는 거 캐치하실 수 있겠죠. 얘 같은 경우는 미분해버리면 x-2 fx가 작아작아다를 통해서 fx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넘어갑니다. 17번 접방입니까? 아니, 아, 접방 아니네? 야, 이 귀요미네? 접선의 기울기가 4x 플러스 3이야. 접선의 기울기가 뭔데? f'x요. 그럼 이거 뭐 하면? 적분하면 fx겠네요. 됐죠? 그래서 4x 플러스 3 적분해서 적분상수 c는요? 임마가 뭐 컴마 뭐 지난다고 했으니까 1,2 지난다고 했으니까 적분상수 c도 찾을 수 있겠죠? 근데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모든 근의 합은 어떻게 구해요? 마이너스 a분의 b 해버리면 되겠죠? 꼭 근의 공식까지 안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 다음 18번 쌤 안 해도 되겠죠? 이런 건 기본 문제니까. 틀렸어? 끝이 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지막 장입니다, 여러분. 벌써 힘들어. 자, 19번 보자. 힘들다. 근데 다 끝나가잖아. 몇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안 남았네. 2시간이면 되겠다. 다 끝나가요. 아니, <coughs> 뭐야? 아니, 쌤도 가끔 저걸 찍어놓고 본단 말이야. 조회수 올려야 되니까. <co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봐야 되니까. 그냥 보면 쌤 뒤태가 이뻐요. 느끼지 않냐? 이 되게 뒤태가 이쁜 것 같아. 그래. 그래 보자. 오케이. 야, 이 반응 잊지 않겠어.
<clears throat> Integral 0부터 5까지 절대값 2x 플러스 6 dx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였습니다. 그래프상에서 보면 한결 쉽고요. 그래프로 못 그린다고 하더라도 절대값에 대한 개념, 뭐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누면 뭐 별거 아닐 것 같습니다. 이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2x 플러스 6이라는 애가 있었어요. 2x 마이너스 6이네. 2x 마이너스 6이라는 이렇게 생긴 어떤 애가 있었을 거예요. 절대값이었으면 어떻게 돼? 밑에 있는 거 그대로 적어버리면 되겠죠. 그럼 이런 그림의 느낌이 오겠네. 0부터 5까지 적분하세요라는 건 그래프와 x축 사이의 넓이를 구하세요라는 문제니까요. 맞아? 5, 14. 그럼 뭐 하시면 돼? 간단하게 삼각형 넓이 구해보면 돼. 맞아? 적분이나 넓이나 같은 얘기니까. 그래서 선생님 3 곱하기 6 나누기 2, 9, 2 곱하기 4 나누기 2, 4. 그래서 정답은 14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적분 단원이니까 저는 적분 공식을 이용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신 분은 뭐 하시면 되는 거야? 이 그래프를 0부터 3까지 적분하시고 이 그래프를 3부터 5까지 적분하시면 돼. 노란 애의 그래프는 뭐야? <clears throat> 인마가 0보다 작아서 마이너스 달고 온 애야. 맞나? 그래서 integral 0부터 3까지는 인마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온 애를 적분하시면 되고, 다음 인마 파란 애는 양수기 때문에 그대로 나온 애예요. 3부터 5까지는 그대로 나온 애를 적분하셔도 괜찮습니다. 됐습니까? 답은 똑같으니까. 20번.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integral 1부터 x까지 ft-1의 3승 dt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자, 봅시다. 뭐분의 뭐꼴? 0의 0을 갔으면 뭐 쓰자고 그랬어요? 삐라 삐라 로피라. 로피타를 쓰게 되면 분모는 뭐예요? 1 되고요. 자, 분자 봅시다. 분자요. 쌤이 아래 끝이 상수고 위 끝이 x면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요? 그냥 그대로 대입하면 된다고요. 그래서 뭐야? x-1의 3승. 어? 어? 뭐야? x-3승이야? 뭐야? 재미없게. 근데 x는 어디로 가요? 1로 가죠? 그래서 정답 뭐예요? 0이에요. 뭘 이렇게 재미없게 문제를. 다만 여러분 여기서 스케치합시다. 1차에 혹시나 정석으로 풀고 싶은 분도 있었을 거 아니야. 정석으로 한번 풀어보자. 하지 말까? 아, 알았다. 그럼 이것만 보자. <laughs> 와, 어? 뭐예요? 말하기 무서워서 어디 수업 하겠나? 어? 와, 표정 봐. 대박. 내가, 어? 어?
했으면 아주 죽였겠다, 야. 어? 1차의 n승, 1차 합성함수 적분하는 법 여러분 기억하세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겉적분 그리고 1차의 계수분의 1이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겠죠? 네, 정수로 푸시려면 이거 알고 계셨으면 좀 수월하게 풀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 21번입니다. 끝나가네. 아까부터 계속 끝나간다. 네, 세상 그런 거야. 다와가 이런 거 있잖아. 인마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인마 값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하세요? Limit 시그마는 limit 시그마는 limit 시그마는 limit 시그마는 integral n분의 별은 dx, 얘는 0부터 별까지, n분의 별 k는 x로 바뀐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자 그랬어요. 기억하세요? 그럼 얘를 보시면 <clears throat> 쌤이 일단 별을 뭘로 잡을래부터 얘기를 하자. 쌤 별을 뭘로 잡을까? 1로 잡을게요. 그러면 n분의 1이 dx고 n분의 k가 x가 되는 거야. 되겠나? 그럼 n분의 1 따로 빼냅시다. 그래 dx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n 4승분의 k의 4승 곱하기 n분의 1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됐어요? 그럼 얘 integral이 될 테고 얘는 dx가 되겠죠. 인마는 뭐 하셔요? 4승으로 묶어주셔요. Limit 시그마 n분의 k의 4승 곱하기 n분의 1 이렇게 처리하자고요. 그럼 차례대로 인마는 뭐가 돼요? Integral 별 1로 잡았습니까? 0부터 1까지. 인마 뭐가 돼요? x가 돼요. 인마 뭐가 돼요? dx가 돼요. 이렇게 해서 끝나겠네요. 계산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소니야 덥지 않니? 아, 고마워. 응?
엄마가 전
어머니!
오빠가 꺼버렸어.
왜 꺼?
껐는데요.
어, 꺼더라도 엄마 사랑해 하고 끄지.
아, 아니요. 엄마 안 껐.
아, 엄마가 껐어? 어, 그 엄마 틀어놓고 아, 딸내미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한다. 엄마도 같이 들으라 그래. 어, 스피커폰으로 켜놓고 공부하자 우리.
자, <clears throat> 문제가 2013부터 2023까지 fx dx 구하세요. 그랬습니다. 뭐 여러 시험 문제 나온 건 2017부터 나오겠죠, 그죠? 2013년도 문제인가 봅니다. 해서 가가 의미하는 건
우함수.
함수입니다. 우함수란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무슨 축 대칭?
Y.
Y축 대칭.
맞아요.
와우! 와우! 됐죠? 아, 다음 fx는 x 플러스 2가 의미하는 건 뭡니까? 이것 좀 기억해. 주기함수입니다. 주기함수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함수. 똑같은 거 계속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한 게 바로 주기함수란 얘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한 게 8이다 라는 거. 자, 가나다를 합쳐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어딘가 y축이 있었을 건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넓이가 8이랍니다. 되겠어요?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지만 대략 일단 뭔 대칭이어야 돼요? 적어도 y축 대칭이어야 돼요. 그럼 쌤이 그래프 꼬라지 자체가 뭐 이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되겠어요? Y축 대칭이네. 그러면 넓이가 각각 얼마씩 얼마씩? 4, 4씩 가져가야 넓이가 8이 될 거예요. 됐어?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1인데 얘가 뭐라 그랬냐면 주기함수라고 그랬어요. 주기가 몇 주기? 2주기. 맞아? 두 칸 단위로 복사 붙여넣기란 말이야. 그럼 지금 딱 두 칸 그려져 있잖아요. 그럼 이 두 칸을 그대로 뭐 하시면 되는 거야? 붙여넣기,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 상황이란 얘기야. 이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 상황이란 얘기인 거죠. 되겠습니까? 아셨겠죠? 그러면 F 2013부터 2023까지 이마 몇 차이 나요? 10 차이 나요. 이마 따다다다다다 가서 따다다다 가서 2013 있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저 띠리리 가서 2023 있었을 거 아니야. 이마 지금 몇 칸이에요? 5칸이에요. 2013, 15, 17, 다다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이마 똑같은 게 몇 개 있으니까 5개 있으니까 8 곱하기 5 하시면 되겠죠. 빨랐어? 빨랐어? 괜찮아? 빨랐어? I'm fast? 됐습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10칸 떨어져 있으니까 2로 나누면 5칸이잖아요.
다음 서술형 2, 1번 보자. 서술형입니다. 부분 점수를 줄까? 풀이 과정 잘 썼어?
수비들은
얘 잘했네. 25번에 근데 답이 아니야?
몰라요.
어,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앉을래? 어? 거기 앉을래? 거기가 낫지 않을까?
왜?
춥대. 여기 앉아.
왜 추워? 이만큼 올렸는데? 도대체 왜 춥지?
여기 쫄 것 같은 거 봐라. 의자
바람이 안 오는데?
여기 앉아서 그냥.
어? 야, 너 외로운 거 아니야? 어, 옆구리가 시려 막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왜 춥지? 왜 춥지? 바람이 안 오는데? 좀 열정적으로 공부하세요. 열정이 식었네.
아니에요.
그치? 쌤이 학원에 담요 하나를 구비해 놓을게. 알겠죠? 아, 그래야 되겠다. 맨 뒤에 앉는 아들 불쌍해서 안 되겠다.
추워. 거기 바람 모르겠어. 저기 못 할 것 같아.
추워.
의자.
아, 내가 진짜 운동만 했어도 초콜릿 하나 보여줬는데, 내가 진짜 운동을 안 해갖고.
아니야.
Y는 x3승이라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x는 1부터 x는 3까지 구분구적을 이용해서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되겠어요? x3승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지 여러분 아시죠? x3승, x5승 다 그래프가 똑같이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우항이요. 왜? 미분했을 때 중근이니까. 근데 문제에서 말씀하시기를 1부터 3까지만 구하라 했으니까 쌤이 특별히 이 부분만 확대해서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그러면 그래프 자체가 삐뚤죠? 이렇게 돼요. 1부터 3까지 이 말을 구분구적을 이용해서 구하라 라는 얘기입니다. 됐어?
구분 구조라는 것 자체가 n개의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인마의 넓이와 같다는 얘기니까 쌤이 인마를 직사각형 쪼갤 겁니다. 몇 칸 쪼개요? n개로 쪼개요. 네, 있어요? 인마를 n개로 쪼개게 되면 직사각형 1, 직사각형 2, 따다당, 직사각형 이렇게 될 거고요. 지금 길이 얼마를 2를 n으로 쪼갰으니까 인마 하나하나의 가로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길이 2를 n으로 나누었으니까 하나하나의 길이는 n분의 2가 되는 거야. 동의하시죠? 그러면 이 점의 좌표를 말하라고 하면 1에서부터 n분의 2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기 때문에 1 플러스 n분의 2가 이 점의 좌표일 거예요. 이 점의 좌표를 말하라고 하면 이 점의 좌표는 여기서부터 한 칸 더 오른쪽으로 온 거. 한 칸당 얼마니까 n분의 2니까 이 점의 좌표는 1 플러스 n분의 4일 거예요. 그렇다면 임의의 k번째의 점의 좌표를 물어보면 임의의 k번째 점의 좌표는 1 플러스 n분의 2k로 할 수 있겠죠. 됐어? 그럼 높이는 뭐야? 그대로 대입한 게 높이인 거 아니야. 인마의 높이는 1 플러스 n분의 2 세제곱. 인마의 높이는 뭐야? 1 플러스 n분의 4의 세제곱. 그럼 임의의 k번째의 세로란 1 플러스 n분의 2k의 3승 그러면 되겠죠. 됐어요? 끝났죠? limit 시그마 가로 곱하기 세로. 됐어? 나머지는 뭐 시그마 계산 내용이니까 쌤 생략하겠습니다. 하지 말까? 계속 할까? 생각하란 말이야, 하지 말란 말이야?
생략하라.
아, 생각하란 말이야? 어. 이제 빨리 마치자 이거지? 아, 좋습니다. 다음 24번은 여러분 맞춤직 했는데 다시 한번 볼까? 이 말 정적분으로 바꿨으면 그랬어요. 그러면 쌤이 다시 limit 시그마는 뭐가 되고? integral이 되고 n분의 별은 뭐가 되고? dx가 되고 n분의 별 k는 뭐가 되고?
X.
X가 된다는 걸 다시 한 번만 상기하면서 이 말 두 개 이상의 식으로 나타내는 건 별을 다르게 잡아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죠? 선생님 별을 1로도 잡아보고 2로도 잡아보고 3으로 잡아보고 그랬습니다. 별을 1로 잡아볼까요? 별이 1이라는 건 limit 시그마는 integral 0부터 1이 됩니다. 그럼 뭐야? n분의 1이 dx가 될 거예요. 별 1로 잡았으니까 n분의 1이 dx가 될 거예요. 그러면 n분의 3은 뭐예요? 3dx가 되겠죠.
됐어? 다음 n분의 1k가 있으니까요. n분의 k가 있으니까요. n분의 k가 있으니까요. n분의 k 대신에 x로 바꾸면 f3 플러스 2x 이렇게 될 겁니다. 어렵지? 쌤, 저는 별을 2로도 잡아보겠습니다. 별을 2로 잡아보시면 integral 0부터 2까지가 되고요. 별을 2로 잡으면 n분의 2가 dx가 되고 n분의 2k가 x가 됩니다. 그럼 n분의 2k 자체가 바로 x가 된단 말이야. 3 플러스 x 이렇게 돼요. 다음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n분의 3인데 내가 실제로 쓰는 건 뭘 써요? n분의 2가 dx가 돼요. 근데 n분의 3이잖아요. 똑같이 만들어주려면 d 얼마 곱해줘야 돼요? 2분의 3 곱해줘야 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얘는 2분의 3 dx, 2분의 3 dx 이렇게 됩니다. 다시 별을 3로도 잡아보세요. 별을 3로도 잡아보시면 얘는 limit 시그마는 0부터 3까지가 되고요. 별을 3으로 잡겠다고 했으니까 입만 보시면 n분의 2k예요. 실제로 내가 필요한 건 n분의 3k란 말이야. 그럼 뒤에 얼마를 곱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3분의 2를 곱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인마가 뭐야? x가 된다는 얘기니까 결국 f3 플러스 3분의 2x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 n분의 3 자체는 뭐가 된다? dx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됐어? 다음에 여기서 한 발짝만 더 나가자고요. 뭐 인마 뭐가 돼요? 이동 이동 무슨 행이동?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얼만큼? 1번 3만큼, 2번 마이너스 3만큼, 3번 내 맘대로. 얼만큼? 아니 내 맘대로긴 한데 이진아. <laughs> 아니 얘들 아니야 얘야. 그러지 마. 이마식을 좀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얼만큼 평이동하면 쉬워요.
에?
얼만큼 평이동하면 아 3번이라 그래. 3번이 아니라 3만큼? 아 나 또 3번이라고. X축 방향으로 3만큼 평이동하면 쉬운 거 맞아요? X축 방향으로 3만큼 평이동하면 x 대신에 뭐 쓰니까요? x-3 쓰니까 이마 뒤진단 말이야. 그럼 3만큼 평이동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3부터 5까지 fx 2분의 3 dx 이렇게 쓰시면 제일 깔끔한 식이 되겠죠. 혹시나 문제에서 나오면 쌤이 추천드린 건 이 파란 식이 되겠네요. 제일 쉽잖아요. 마지막 25번 다 끝나가요. 주태는 다 끝나가니까 힘내세요.
아,
그렇죠? 주태 다 끝나갑니다.
진짜.
뭐?
더 한다고?
뭐?
아니, 설마. 아닐 거야. 기다리고 있네.
예?
이름은 잠깐.
이야.
풀읍시다. 이거 당연히 기억나세요? 내 안에 너 있다. 쌤이 인마를 뭐라고 두시고? A라고 칭하겠습니다. 그러면 fx란 x의 3승 플러스 2의 x 플러스 a 될 거예요. 됐어? 그럼 a에 대한 얘기 다시 한번 해보자. A가 의미한 게 뭔데? integral 0부터 2까지 ft dt인데 ft라는 건 fx의 x자리에 뭐 집어넣은 거야? t 집어넣은 거야. fx가 이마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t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T 3승 플러스 2t 플러스 a dt. 오, a 안에 a가 있는데 내 안에 넣어 있다. 뭐 하시면 되는 거야 이제? 적분하시면 되는 거야. 시킨 대로 하면 되겠죠? 4분의 1 t의 4승 t의 제곱 at 0부터 2까지 계산하시면 a에 대한 1차 방정식으로 끝이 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셔서 정적분의 활용 앞까지죠. 그죠? 정적분의 활용 앞까지 미분의 활용부터 부정적분, 정적분에 대한 내용까지 했었고요. 다음에는 아마 정적분의 활용으로 하거나 아니면 전범위로 찾아오실 것 같은데 좀 오늘 틀린 거 공부 좀 하시고요. 이게 답이 얼마야? 그래서? 답 얼마 나오대?
4, 5, 4,
4 나왔어?
2, 걸, 2, 어.
A는 마이너스 8이네? 자, 쌤 하나 줄게. 오늘 이렇게 해서 수업을 모두 마치고요. 공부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찾아뵐 테니까 잠깐 쉬고 계세요. 수고했습니다.
잠시만요.